사사기 1장 1절에서 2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아멘. 한국어는 참으로 위대한 것 같습니다. 한글의 여러 위대한 여러 가지 상황들 또 여건들 가운데서도 특별히 같은 말이지만 상황이나 억양 등에 따라서 느낌이 다 완전히 달라지는 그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면 잘하고 있다 이거랑 잘하고 있다 이거랑 느낌이 어떻습니까? 완전히 다르죠. 표현 자체는 똑같은 표현입니다. 하지만 이 문장을 사용하는 사용자의 상황이나 억양들에 따라 뜻이 완전히 바뀌는 경우이지요. 이러한 표현들은 보통은 야, 너 진짜 못하고 있어. 잘하고 있다. 아이고, 잘한다. 잘하고 있어. 이 표현이 너 지금 못하고 있어 라는 이 뜻이지만 이것보다 더 효율적으로 상대방을 심리적으로 압박함과 동시에 멘탈을 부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이런 표현을 우리는 사용하곤 하죠. 그런데 만약에 내 의도와는 상관없이 이런 표현들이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이 나는 정말 좋은 뜻과 순수한 의도로 표현을 했는데 받아들이는 상대방이나 받아들이는 다른 공동체가 다르게 받아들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진짜 순수하게 좋은 말을 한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 그 말이 상대를 상처 주는 말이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가집에 갔습니다. 상주를 만났습니다. 아이고, 참 호상입니다. 나는 좋은 말로 호상입니다 했는데 그게 조문객이 할 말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목사님 설교를 딱 듣고 내려와서, 아, 목사님 하면 되겠다. 강도사님 설교를 딱 듣고 내려와가지고 아이고, 오늘 강도사님 설교 잘 들었습니다. 말씀을 잘하더라고. 마음이 평안해서 푹 자다 나왔습니다. 라고 하면 제 마음이 으야, 이거 무슨 의도지? <laughs> 이러면서 이제 근심에 휩싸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특별히 우리 성도들은 늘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내가 하는 이 말과 행동이 어떤 결과를 이끌어내는지에 대해서 항상 신중하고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지금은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의 목적과 의미가 분명히 잘 전달된다 할지라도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무뎌지고 또 우리와의 관계가 편해지다 보면 내가 미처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에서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런 문제가 아주 극명하게 잘 드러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우리가 읽었던 이 사사기 말씀입니다. 사사기 전체의 내용을 훑으면서 사사기 시대의 백성들의 문제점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구약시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수를 똑같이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이 사사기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다시피 여호수아의 사망으로부터 사무엘이 태어나기 그 전까지, 즉 아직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지기 전까지의 역사를 기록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전과는 달리 사사를 세우셔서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하여 부르짖을 때마다 사사를 들어서 그들을 구원하시죠. 이를 통하여 백성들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바로 이 사사기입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의 이러한 귀한 은혜가 주어짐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은 어떠합니까? 또 죄를 짓고 또 우상숭배하며 하나님을 배신하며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까? 죄를 짓고 그 죄의 심판을 받고 그래서 울부짖고 하나님이 그 울부짖는 백성들을 보고 구원하시면 또다시 죄를 짓고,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하며 드러나면서 창세기로부터 이 사사기 앞에 이 여호수아까지 서서히 확장되고 완성되어지는 것처럼 보였던 이 하나님의 나라가 철저히 파괴되어가는 그런 비참한 현장을 우리는 사사기에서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참으로 신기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사기의 시작부, 사사기의 도입부부터 바로 이런 이스라엘의 고질적인 문제가 드러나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렇지 않았다 이 정도가 아니라 백성들의 이 신앙의 상태가 매우 훌륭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사기가 여호수아의 마지막으로부터 이어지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호수아의 마지막 장 24절에서 어떻게 끝이 납니까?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딱 앉혀놓고 설교를 하죠. 나와 우리 집은 오직 여호와를 택하겠다. 너희는 오늘 택하라. 저 이방 신이냐 여호와냐. 이렇게 결단을 촉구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신과 같이 우리들도 여호와를 우리의 주로 섬기겠나이다라고 화답하면서 권면과 화답이 동시에 일어나는 그런 어떤 믿음의 고백의 절정을 보여주는 것이 여호수아의 마지막 부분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사사기 1장은 여호수아가 죽은 뒤 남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여정으로 시작합니다. 그 시작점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1장 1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아멘. 신앙과 사기가 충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 여쭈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명령하신 이 사역을 다시 이어서 하려고 합니다. 거기에 앞서 가장 먼저 누가 올라가리까 하나님께 여쭙는 것입니다. 그에 대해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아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 여쭈었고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유다가 먼저 가라. 이 말을 들은 유다는 시므온과 함께 가서 가나안 족속을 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본문 4절에서 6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오늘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올라간 이 유다는 가나안 족속을 상대로 큰 승리를 얻습니다. 이 내용만 두고 본다면 과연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사사기의 말씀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굉장히 우리가 봐왔던 모습대로 보기 좋습니다. 하나님께 누가 먼저 올라갑니까? 하나님이 유다가 먼저 갈지라 질문하고 하나님이 답하시고, 이러한 모습들을 통하여서 사사기 시작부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사기의 전반적인 내용이 등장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와 같은 표현이 한 번 더 나온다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바로 사사기 마지막 부분인 사사기 20장 18절에 있습니다. 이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혹시 성경책 있으신 분들 한번 20장 18절 찾아보시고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보십시오. 문장 구성이 똑같습니다. 누가 먼저 올라가리까? 누가 먼저 갈지니라. 이렇게 하나님께 질문하고 답을 합니다. 근데 대상이 1장과 20장이 다르다는 것이죠. 1장에서는 그 대상이 가나안 백성이었고요. 20장에서는 대상이 베냐민 자손입니다.
1장에서는 하나님이 점령해라 했던 그 이방 백성들이 대상이었지만 20장에서는 하나님이 함께 합심하라라고 했던 그 베냐민 자손이 자손을 대적해서 이제 하는 말이다라는 것이죠. 왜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까요? 사건을 요약하면 한 레위인의 부인을 기브아의 불량배들이 강간을 하고 죽게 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그 불량배들이 사건을 저지르고 베냐민 지파 안으로 숨었던 것이죠. 다른 지파들이 이제 총회를 열었습니다. 미스바 총회를 열어서 이제 모든 지파장들이 모였을 때 베냐민 지파에게 요구합니다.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났으니까 니네 그 이방 불량배들 총회로 내놔라. 우리가 이들을 처벌하고 끝내겠다. 하지만 베냐민 지파가 그 말을 듣고 어떻게 반응할까요? 그 여러 지파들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 것이죠. 왜냐하면 기브아 사람들과의 의리를 지킨다는 명분으로 이 불량배들을 내어주지 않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 베냐민 지파는 하나님이 같이 말도 섞지 말라고 했던 그 이방 족속을 지킨다는 명분, 그 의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있는 것이고, 그 나머지 지파들은 이것이 괘씸하다, 이것을 심판해야 된다라는 명분으로 같은 본인들의 그 하나님의 자손인 베냐민 지파를 섬멸하기 위하여 연합군을 만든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싸움은 그냥 이런 말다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전쟁으로 이어집니다. 본문 20장 21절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2만 2천 명을 땅에 엎드려 뜨렸으나, 25절에 보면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18,000명을 땅에 엎드려 뜨렸으니, 35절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2만 5천 명을 죽였으니, 44절 베냐민 중에서 엎드려진 자가 18,000명이었더니, 45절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5,000명을 이삭 줍듯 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2,000명을 죽였으니, 46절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려진 것이 모두 25,000명이니 다 용사였더라. 제가 읽어드렸던 이 내용들만 봐도 죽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전에 이 여호수아에서 정복전쟁을 했을 때 몇십 명 이렇게 죽어갔던 거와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수가 죽어갔던 것이죠. 베냐민 지파도 10,000명 단위로 죽어갔고요. 연합군도 10,000명 단위로 죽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마지막 부에 가면 베냐민 자손 중 살아 돌아간 남자는 600명밖에 되지 않았다. 한 자손이 600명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말은 거의 베냐민 지파가 괴멸되다시피 했다라는 말을 의미합니다.
똑같은 표현입니다. 누가 올라가리까? 누가 올라갈지니라. 이 표현이지만 사사기의 시작과는 완전히 반대로 엄청나고 처참하게 더 잔인하게 동족 상잔의 비극이 일어난 상황을 우리는 오늘 사사기 말씀을 통하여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맨 처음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사명을 기억하면서 여호와여, 우리가 누가 먼저 올라가리까, 이것을 하나님께 물어봤었다면 이제 20장에 이르러서는 이들이 이와 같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기억하며 이 질문을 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의 대의적인 명분, 각 지파의 자존심, 이방 민족과의 의리 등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외쳤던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이 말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알지 못하고 외치고, 그리고 하나님께 묻는 것은 이러한 엄청난 비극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바로 이 상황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이 사사기의 핵심 주제 말씀인 21장 25절, 그때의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는 이 말씀으로 사사기 교훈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 사사기에는 왕이 아닌 사사가 있었기 때문에 이 꼴이 말이 아니었다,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인간 왕이 필요하다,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때에 그들에게 왕이 없었다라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의 위치에 하나님이 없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창하게 말을 내뱉지만 정작 그들의 머리에는 하나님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하는 행동과 말에 하나님의 머리로 계시지 않은 상태에서 함부로 말을 하며 행동하였더니 이제는 그 결과가 동족과 전쟁을 하며 잔인한 비극적인 동족 상잔의 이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에서 보여준 이 모습들을 보고 우리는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사기에서 보여준 이 이스라엘의 실수들은 우리가 실제로 삶에서 그리고 신앙생활 가운데에서 범하기 매우 쉬운 실수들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는 말과 행동, 그리고 내가 사역이라고 말을 하면서 하는 이 모든 행동들이 과연 하나님이 진짜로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범주 내에 있는지 우리는 매 순간 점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 옆 사람과 입술로는 똑같은 고백을 하지만 과연 내 머리에 분명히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십니까? 이것을 매 순간 꼭 확인하고 점검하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매 순간 우리가 하는 모든 고백과 사역, 그리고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있는 행사, 이 모든 것들을 하기 전에 분명히 무슨 목적을 위해서인지, 진짜 과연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 만족과 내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인지 꼭 점검하시기를 권면합니다. 그게 분명할 때에 하나님, 내가 이 일을 하려고 합니다. 과연 이 일에 누가 먼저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너희가 먼저 할지라 이 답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응답을 경험하는 귀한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영화 중에 한국 전쟁을 다룬 영화 고지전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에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북한 인민군 장교와 한국군 장교의 대화인데요. 전쟁 초반 북한이 서울을 점령하지 않습니까? 점령하지 않습니까? 예, 이건 픽션인가요? <laughs> 아닌가요? 예, 북한군이 쳐들어와서 서울을 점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군 장교를 포로로 잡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갓나들, 왜 너희가 전쟁에서 지는지 아니? 고거이 싸우는 이유를 몰라서 그래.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평화협정이 이루어지기 얼마 전에 이 장교를 다시 만납니다. 그래서 한국군 장교가 묻습니다. 야, 네가 옛날 전쟁 시작할 때 이렇게 말했지. 우리가 맨날 지는 이유, 우리가 싸우는 이유를 몰라서 진다고 했었지. 그럼 이제 한번 묻자. 도대체 싸우는 이유가 뭐냐? 그러자 이 인민군 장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래 확실히 알고 있었어. 그런데 너무 오래돼서 까먹어버렸어. 네. 교훈이 무엇입니까? 아무리 호기롭게 시작했어도 오래되어 목적을 잃은 이 전쟁은 그냥 살육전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수많은 행사들, 이것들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하는 것이 분명하십니까? 이것을 모르고 한다면 이 많은 행사들은 그저 빛 좋은 개살구, 말 그대로 행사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행사가 아닌 사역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왜 이 행사들을 하는지 분명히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행사뿐만 아니라 우리가 참여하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내가 찬양을 하면서도 내 입술로 찬양을 하지만 과연 내 머릿속에서 하나님을 먼저 내가 찬양을 하고 있는지, 부서 사역, 부서 봉사를 하면서 내가 과연 하나님의 다음 세대를 양육하기 위한 그 사명을 가지고 앉아 있는지, 아니면 그냥 목사님께서 무임승차 하지 말라니까 그냥 무임승차 대신에 살짝 한 건지, 그 목표를 분명하고 우리가 그 일에 동참할 때에 그것이 우리의 삶을 피곤하게 하는 우리의 멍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매 순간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내 옆에 동역자를 하나님께서 친히 붙여주시고 그 동역자와 함께 찬양하게 하시면서 그리고 이 많은 하나님의 사역을 맡겨주신 줄을 우리가 먼저 기억하고 까먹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를 함께 찬양하게 하시며 가족 만들어주신 그 은혜에 감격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바로 그 십자가 그 사랑을 매 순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 사랑이야말로 우리가 이 싸움을 계속할 수 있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 사랑이야말로 우리가 이 싸움을 왜 하는지 잊지 않도록 도와주는 하나님의 귀한 등대가 될 줄로 믿습니다. 늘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맡겨진 귀한 모든 사역들을 그저 행사가 아닌 하나님의 귀한 사역으로 동참하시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